안녕하세요. 다루하루TV입니다. 오늘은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대학교 정규직 교직원에 대한 사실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대학교 정규직 교직원으로 일하기 전에는 잘 알지 못하는 내용들이었는데 최종 합격을 하고 난 이후에 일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들이다 보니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흥미로운 주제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학연금 관련한 내용입니다. 대학교 정규직 교직원이 되면 국민연금이 아닌 사학연금에 가입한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사학연금이 나중에 퇴직 후 국민연금보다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근데 왜 국민연금보다 더 많은 받는 것인지 사학연금 구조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특수직역연금이라고 불리우는 사학연금은 국민연금보다 월급액에서 납입하는 퍼센티지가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이 월급액에서 4.5%를 납입한다면 사학연금은 월급액에서 9%를 납입합니다. 퍼센티지만 봐도 사학연금이 국민연금의 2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연금의 구조는 매월 근로자뿐만 아니라 고용주, 교직원 조직은 학교 또는 학교법인이 근로자가 내는 금액을 똑같이 납입한다는 것입니다. 즉 근로자가 받는 월급 액수에서 총 18%를 납입해야 하는데 근로자가 9%, 학교가 9%를 부담하는 식입니다. 이러다 보니 월 납입하는 금액이 국민연금보다 훨씬 많을 수밖에 없고 결국 이게 쌓이다 보면 은퇴 시점에서는 일반적으로 국민연금보다 더 많은 액수를 납입한 결과를 낳게 되고 수령하는 연금 액수가 많아지는 식입니다. 근데 이게 미래를 생각한다면 당연히 좋은 거는 맞는데 당장 지금 현실에서는 사학연금, 건강보험료, 세금 등 여러가지 항목이 공제된 월급 실수령액이 줄어든다는 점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항목과 또 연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퇴직금이 없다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근로자가 1년을 일할 시 1개월분을 적립하여 근로자가 퇴직할 때 주는 그 퇴직금이 없습니다. 그러면 만약 교직원으로 일을 하다가 퇴사를 하게 되면 뭘 받는 걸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가 그동안 쌓은 사학연금 적립액에 이자를 더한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근속연수가 10년이 넘어가면 두 가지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사학연금을 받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나의 은퇴 후 미래를 위하여 준비를 하는 조삼모사 격이 어느 정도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학교 정규직 교직원은 4대 보험이 가입이 아닌 2대 보험 가입 대상입니다. 4대 보험은 법으로 규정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으실 수 있겠지만 특수직역연금을 받는 근로자는 예외 대상입니다. 그래서 대학교 정규직 교직원은 사학연금과 건강보험만 가입이 되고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따로 가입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 이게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것이 정규직 교직원은 정년 보장이 되고 교직원의 업무 자체가 사무직이다 보니 이렇게 법으로 예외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건 대학교 정규직 교직원에 해당이 되고 계약직 교직원의 경우에는 국민연금 포함 4대 보험 가입 및 퇴직금도 적용이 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학생 때보다 더 많은 복지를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교직원증만 있으면 각종 학교 복지시설 및 주변 상권 할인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도서관에서 학생 때보다 대여할 수 있는 도서 권수가 많아져서 도서관을 더 자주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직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하는 것이 학교에 야간 대학원이 있으면 등록을 하여 석사 학위를 받는 것입니다. 교직원일 경우 등록금이 학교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50% 절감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강의실이 내가 일하는 캠퍼스에 있다 보니 퇴근 후 학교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수업을 들으러 가는 것을 많이 봐왔습니다. 또한 학교 부속 병원이 있을 경우 건강검진 및 각종 교직원 할인 혜택들도 있어서 학생일 때는 잘 몰랐던 대학교 교직원만의 장점이 시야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좋은 사회적 인식입니다. 일단 내가 다니는 직장이 대학교 교직원이라고 말을 하면 사람들의 반응은 거의 비슷합니다. 오, 좋은데 다니고 있네. 사학연금을 받는 거야? 안정적인 직업을 가졌구나 등 전체적인 문장 맥락을 보면 사회적으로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직장에 다니고 있다는 것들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게 뭐 그리 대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알바, 중소기업부터 공기업, 대기업, 교직원까지 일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에 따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식도 다르다는 것입니다. 저의 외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변한 것이 없고 그저 소속된 조직만 바뀌었을 뿐인데 말이죠. 지금까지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대학교 정규직 교직원에 대한 사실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편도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